그래서 x는 1 빼기 2i고 얘를 차수를 높이려면요. X 빼기 1은 마이너스 2i고 제곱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2x 이쪽에 플러스 1 생기고 여기 마이너스 4니까 플러스 5는 0이 되겠네요. 따라서 우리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는 0을 이용해서 이거를 바꿔줄 거야. 그럼 마이너스 3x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까지 일단 묶어보자. 그러면 이렇게 묶는 이유는 이게 0이기 때문에 이걸 사용하려고 하는 거죠. 마이너스 3x 세제곱 플러스 6x제곱인데 7이니까 x제곱 되고 마이너스 15x 플러스 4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이게 0이라서 이게 없어지고요. 이 식은 x제곱 플러스 4만 남는데 얘를 또 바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를 만든 다음에 똑같으려면 플러스 2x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주면 되죠. 그럼 역시 얘도 0이 돼서 없어지고 남는 거는 2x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식은 2x 마이너스 1과 같아져. 얘를 이용하면 처음에 이렇게 묶어주고 남는 걸 또다시 이 모양을 바꿔서 얘가 남는 거고, 이게 불편한 애들은 얘를 직접 나눠도 돼. 직접 나누기. 너희 앞에서 직접 나누기 해봐서 알죠? 얘를 2차로 직접 나눠서 남는 2x-를 해도 돼요. 그래서 결론은 2x-1을 계산하면 되는데 x가 1 빼기 2i 집어넣고요. 마이너스 1 해주면 마이너스 3 플러스 1 마이너스 4i. 따라서 답은 1 플러스 4니까 5가 되겠네요.